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십구 세의 전업주부 최미선이라고 합니다. 남편은 저와 동갑내기 회사원이에요. 우리 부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지만 아들은 취직해서 지방에 나가 있어서 지금은 남편과 단둘이 살고 있어요. 이 집에서 살기 시작한 것은 약 이 년 전입니다. 시아버지의 지병이 악화하여 남편이 최대한 간병을 하고 싶다고 해서 시댁 근처 아파트로 이사를 했어요. 하지만 시아버지는 그로부터 일 년 뒤에 돌아가셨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사를 할 이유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도 계속 이곳에 살고 있어요. 시댁에는 시어머니가 혼자 살고 계신데 걸어서 오 분 정도 거리예요. 시어머니는 배려심이 많으신 분인데 좋은 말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을 즐기시는 것 같아요. 남편의 말에 따르면 예전부터 그런 성향이 있었지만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더 심해졌다고 했어요. 시어머니는 매우 의존적이고 아들인 남편을 사랑하고 사실은 같이 살기를 원하고 있어요. 제가 방해되지만 아들이 싫어할까봐 제 앞에선 말하지 않아요. 이제껏 가장 놀랐던 것은 시어머니가 손수 뜨개질한 목도리를 가져온 것이에요. 하트가 크게 그려져 있었고 남편의 이름이 자수로 새겨져 있었어요. 게다가 남편에게
일도 안 하면서 집안일도 소홀히 하는 배려심 없는 며느리는 버리고 엄마랑 함께 살자.
라고도 말한 적이 있다네요. 하지만 남편은 시어머니의 간섭이 싫고 자꾸 고맙다고 말하는 걸 강요하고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필요 이상으로 참견하지 말라고 역정을 낸 후 상황이 조금 나아지긴 했어요. 아마도 아들한테 미움받긴 싫으셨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는 그뿐만 아니라 저한테도 귀찮은 존재예요. 얼마 전에는
친구의 친구가 준 건데 이거 다 가져.
라며 채소를 한 무더기 가져다 주셨어요. 자세히 보니 다 썩어서 먹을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부드럽게 거절하려고 해도
내 얼굴에 먹칠하는 거야? 친구의 친구가 신경 써서 준 건데.
이런 식으로 말하세요. 친구의 친구이고 시어머니의 친구가 아니라면 그렇게 얼굴에 먹칠할 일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모양이에요. 또
이거 나중에 저녁 먹을 때 먹어.
갑자기 찌개인지 국인지 잘 모르겠는 음식을 가져와서 한번 국물만 살짝 맛봤는데 무진장 맛없었어요. 일부러 맛없게 만든 건지 아니면 만들었더니 맛없어서 가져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배려심 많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에 비해 짜증나는 비율이 훨씬 높습니다.
시아버지께서 돌아가셔서 혼자 외로우시겠지 하는 생각에 조용히 지내왔는데 인내심이 바닥나기 전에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았어요. 그래서 며칠 전에 남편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어머님이 우리 집에 갑자기 찾아오는 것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특히 아무런 확인도 하지 않고 음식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아서 엄청 골치 아파. 당신이 좀 말해주면 안 될까?
정말이야? 나는 당연히 먼저 연락하고 집에 오는 줄 알았어.
라며 놀라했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볼일을 보러 가는데 시어머니가 전화하셨어요. 평소에는 전화가 없었는데 무슨 일인가 싶어 전화를 받아봤어요.
며느라, 오늘 카레 만들 건데 집에 몇 시에 돌아와? 갖다 줄 테니까 알려줘.
저는 머리가 하얘졌어요. 제가 원한 건 이런 게 아니었거든요. 남편이 어제 제가 한 말을 시어머니께 전한 게 틀림없었어요. 저는 절대 음식을 확인하고 배달해달라는 말은 하지 않았어요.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것은 연락 없이 오지 말아달라는 것과 음식은 필요 없다는 것이었죠. 아마도 남편이 빙빙 둘러서 말을 한 것 같았어요. 저도 빙빙 둘러서 오늘은 모임이 늦게 끝날 것 같아서 몇 시에 집에 올지 모르겠다. 어제 남은 음식도 있으니 굳이 안 가져다 줘도 된다고 말했어요. 그런데도
그럼 현관 앞에 두고 갈게.
라고 하면서 거절하는 것도 무시하고 전화를 끊었어요. 게다가 집에 돌아와 보니 현관 앞에는 국그릇에 담긴 카레가 놓여 있었어요. 도대체 언제부터 저기 있었는지 궁금했어요. 국그릇에 담긴 채로 그대로 놓여 있어서 위생 상태도 걱정되고 도저히 손댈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남편에게는 집에 돌아오면 있는 그대로 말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잠시 후 귀가한 남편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뭐? 나 어제 얘기 아직 못했는데? 이번 주말에 말하려고 했었어.
당연히 남편이 얘기했다고 생각했는데 의아했어요. 그럼 내일 집 앞 마트에서 행사한다는데 같이 가볼래? 그리고 다음날 남편과 함께 장보러 마트에 갔는데 거기서 시어머니를 만났어요. 저희는 이십만 원 이상 구매해서 영화 예매권을 행사 상품으로 받았어요.
영화표 주말에 쓸 수 있는 거네. 이번 주에 보러 가자.
그리고 주말이 돼서 영화관에 갔을 때 또 시어머니와 마주쳤어요. 뭔가 이상했어요. 저는 시어머니에게 여긴 어쩐 일이냐고 물었는데 이 영화가 재밌다고 들어서 예매했다고 하셨어요. 여전히 시어머니는 저희 집에 자주 오셨는데 혹시 제가 자리를 비웠을 때 제 폰을 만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 폰을 손에 계속 쥐고 있었지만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남편에게 뭔가 수상한 것 같지 않냐고 대화를 나눠봤지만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리고 봄맞이 대청소를 하는 날이 되었어요.
마지막으로 안방 청소를 하는데 침대 구석에 사용하지 않는 콘센트에 처음 보는 멀티탭이 꽂혀 있었어요. 그곳에 콘센트가 있는 건 알았지만 안방에서 콘센트를 사용할 일이 없어서 관심을 둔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쓰지도 않는 콘센트에 처음 보는 멀티탭이라니. 저와 남편은 서로 마주보며 고개를 갸우뚱거렸어요.
이거 처음 보는 건데 뭐지?
그리고 남편이 멀티탭을 뽑았어요. 뽑은 멀티탭을 유심히 쳐다보던 남편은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저는 왜 그러는지 몰라 함께 인상을 쓰며 남편을 보고 있었어요. 그러자 남편은 멀티탭을 내려놓고선 저에게 방에서 나가라는 손짓을 하더라고요. 안방을 나와 거실로 가자 남편은 작은 목소리로
저거 도청기 같은데? 자세히 보면 좀 생긴 게 이상해.
뭐? 도청기라고? 남편은 다시 가서 자세히 좀 보라는데 저는 아무리 봐도 그냥 멀티탭처럼 보였어요. 그러고 보니 얼마 전에 남편과 함께 티비에서 도청장치에 관한 뉴스가 나왔을 때 멀티탭 모양으로 많이 속인다는 걸 보긴 했어요. 만약 진짜 도청기라면 누군가 우리 집에 들어왔었다는 걸 의미했어요. 도대체 누가? 우리 집에 왜? 여보, 이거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야? 기분 나쁨과 두려움에 소름 끼치고 있을 때 인터폰이 울렸어요. 시어머니였어요.
이거 아들 입을 스웨터야. 요즘 많이 춥지? 이거 두껍게 짰으니까 추울 때 입어.
웃으면서 남편에게 스웨터를 건네줬어요. 게다가 시어머니는
감기 걸렸을 땐 저번에 준 유자차가 좋아.
라고 말씀하셔서 저는 혹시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대청소를 하고 있고 대청소가 다 끝나면 방문을 흰색 페인트로 칠할 생각인데 페인트가 마르고 냄새가 빠지는데 반나절 정도 걸려서 오늘 밤은 둘이서 밖에서 잘 예정이라고 말하고 시어머니를 돌려보냈어요. 그 후 남편과 이야기해보니 남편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경찰에 신고해야 하지 않을까? 남편에게 속삭이며 물었지만 남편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어요.
이런 일로 경찰 부르면 친척들 보기 민망하잖아. 이걸 왜 설치했는지도 모르고.
우리는 도청기를 설치한 게 시어머니라고 생각했어요. 어떻게 들어와서 어떤 목적으로 달았는지 궁금한 점이 한둘이 아니었어요.
최근 시어머니가 집에서 대화 나눈 곳에 나타나기도 하고 아까 남편이 감기에 걸렸다는 사실을 말한 적 없는데 어떻게 아셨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었어요. 일단은 시어머니가 제일 의심돼서 확신하기 위해 추궁을 하든 경찰을 부르든 어떻게든 증거부터 확보해보자고 했어요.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남편이 뭔가 좋은 생각이 났다는 듯
나한테 다 방법이 있어.
라고 말하며 멀티탭을 들고 나왔어요. 그리고는 작은 방으로 가져가서 콘센트에 꽂았어요. 그 다음 신문지를 가져와 덮고 선풍기를 틀었어요. 저는 뭐 하는 거지 싶어 빤히 쳐다만 보고 있었는데 남편이 방에서 나와서 설명을 해줬어요.
신문지를 덮고 거기에 바람을 쐬면 도청기에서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들리겠지. 그러면 분명 고장났다고 생각할 거야. 그럼 회수해 가거나 다른 걸로 바꾸던가. 아무튼 다시 와야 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며칠 동안 가만히 기다리다가 누군가가 나타나면 그 사람이 범인인 거지. 만약 엄마가 정말 범인이라면 무슨 핑계로든 집에 들어와서 우리가 안 볼 때 안방에 들어가려고 할 거야. 그러면 그때 현장을 잡으면 되는 거고.
남편의 계획대로 며칠 지켜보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날 밤에 바로 사건이 발생했어요. 좀 전에 시어머니한테 밖에서 잘 거라고 말했었는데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 페인트 칠을 일단 중지하고 집에 머물기로 했어요. 그런데 자정이 되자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와 남편은 깜짝 놀라서 서로를 바라봤어요. 그리고 안방문이 열렸어요. 저는 그 순간에 전등을 켰어요. 거기에는 시어머니가 서 있었어요.
이럴 수가. 너희 왜 있는 거야?
시어머니는 못 볼 걸 본 듯 굳으셨어요. 오늘 집에 있기로 했어요. 왜냐하면 집에서 도청기가 발견됐거든요. 그래서 고장난 것처럼 꾸며놨는데 어머님이 오셨네요? 시어머니는 뒷걸음질 쳤어요. 하지만 남편은 이를 놓치지 않고 손에 쥐고 있는 현관 열쇠를 뺏었어요.
이 열쇠 어디서 났어요? 아무도 열쇠 준 적 없을 텐데요.
남편이 말에 시어머니는 눈동자가 흔들렸어요. 어머님, 저희가 안 볼 때 안방에 들어가시는 줄 알았는데 그냥 열쇠 따고 들어오셔서 도청기 설치한 거였어요?
도청기라니? 무슨 말이야? 난 모르는 일이야.
계속 시치미를 떼시길래 저는 도청기를 가져왔어요. 이 위에 신문지를 덮고 선풍기로 바람을 쐬고 있었어요. 분명히 고장난 것처럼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들렸을 거예요. 솔직히 말하세요. 고장난 줄 알고 오신 거 맞잖아요. 시어머니는 고개를 돌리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점점 더 화가 났어요. 말도 안 되는 이유이긴 하지만 며느리 괴롭히려고 도청하는 사람들도 있다던데 그런 거예요? 제 약점이라도 잡고 싶었어요? 그게 아니면 아드님이 궁금했어요? 어머님이 저희 대화를 다 들으셔서 어디 가는지 다 알고 우연히 마주친 척 길에서 마주친 거잖아요. 아무리 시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외로우셔도 이건 정도가 지나치잖아요. 이렇게 말해도 시어머니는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저는 계속 말했어요. 말 나온 김에 더 말하는데 음식을 통에 담지 않고 봉지에 넣은 것도 아니고 국그릇에 담아서 바로 바닥에 놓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위험하고 위생적으로 먹을 수 없어요. 결국 버려야 하는데 아깝잖아요. 썩기 직전에 채소도 버리는 게 반이라 그냥 줘도 싫어요. 지금까지 듣고 있던 남편이 고개를 끄덕이며 입을 열었어요.
그리고 우리 생각은 하지 않고 갑자기 찾아오거나 길에서 시도 때도 없이 마주치는 건 정말 무서워. 솔직히 말하면 정말 성가셔.
남편의 한마디가 시어머니에게 큰 상처를 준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가 울기 시작했어요.
아빠가 죽고 나서 너는 집에 오지도 않고 전화하면 뭐, 뭐 가져오지 말라고 싫은 소리만 했잖아. 왜 나는 아빠처럼 안 대해주는 거야? 날 보러는 안 오니깐 어쩔 수 없이 내가 먼저 찾아간 거잖아. 그리고 며느리 말대로는 너희들에게 필요한 거 갖다 주면 고마워할 줄 알았어. 그런데 요즘엔 고맙다는 말도 안 하더라.
시어머니는 흐느꼈어요. 결국엔 외아들이 보고 싶고 고맙다는 말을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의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너무 강해서 제가 도저히 따라갈 수 없을 정도예요. 남편이 시어머니보다 시아버지를 더 소중히 한 건 맞는데 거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걸 잊어버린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눈물로 호소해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하려는 것 같아 제가 화를 내며 말했어요. 어머님! 아버님 돈으로 놀기만 하신 어머님보다 일도 하고 집안일도 하시면서 남편을 지극정성으로 키우신 아버님을 남편이 당연히 더 고마워하지 않겠어요?
사실 시어머니는 예전부터 항상 놀러 다니는 걸 좋아해서 남편이 어렸을 때도 집에 없는 경우가 많았다고 했어요. 시아버지는 그래도 어머니라는 존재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혼하지 않고 계속 사신 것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남편은 고마운 사람은 시아버지라고 분명히 말했어요. 시아버지가 알고 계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남편의 말에 따르면 시어머니는 바람을 피우기도 했다고 했고요. 나이가 들면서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쓸 수 있는 돈도 줄어들고 그동안 놀아주던 남자들도 하나둘 떠나가니 이제야 남편에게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것 같다는 남편의 말은 사실인 것 같았어요.
엄마에게 감사하려고 해도 사실 아빠가 돌아가셨을 때 이사가려고 했는데 집사람이 엄마가 나이도 있고 걱정되니까 가끔이라도 안부라도 물어봐주면 좋겠다고 해서 이사 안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고마워해야 하는 건 엄마 아니야?
그러자 시어머니는 다시 울음을 터뜨리며 외로웠다고 말했어요. 외롭다고 무단침입하고 도청기를 설치하거나 범죄를 저질러도 되는 거예요?
친척들에게 수치스러운 일인 건 알지만 이건 경찰에 신고해야 할 것 같아. 진심으로 사과도 안 하고 말이야.
남편의 말이 끝나자마자 울먹이던 시어머니는 울음을 멈췄어요.
아니야. 절대 그런 뜻이 아니었어. 내가 미안해. 전부 다 사과할게. 그러니 경찰 부르거나 과민 반응하지 마.
저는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왔어요. 그럼 무슨 의도였어요? 복제키 만든 것도 이상하고 도청장치를 설치할 생각은 왜 한 거예요? 진짜 소름 끼치네요. 두 번 다시는 우리 인생에 끼지 마세요. 남편이 시어머니를 질질 끌어 현관 밖으로 내동댕이 쳤어요.
경찰에 신고당하기 싫으면 절대로 나타나지 마세요.
그런 다음 우리는 이야기를 나누고 이사하기로 결정했어요. 물론 시어머니에게는 어디로 가는지 이사 간다는 사실조차도 말하지 않았어요. 사실 얼마 전에 승진 조건으로 남편에게 다른 지역으로 발령 제의가 왔었는데 이참에 그러기로 했어요. 시어머니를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제게 백만 원을 계좌이체해주며
이걸로 퉁치는 거야. 알겠지?
라고 문자를 보내왔어요. 전혀 반성하지 않는 것 같은 시어머니의 모습에 돈을 받고 모든 걸 다 차단했어요. 남편이 새로 발령받은 곳은 아들 있는 곳 근처라 아들 볼 일이 많아졌어요. 사랑스러웠던 아들은 이제 너무 커버렸어요. 저도 아들이 있지만 남편에게 저렇게나 집착하는 시어머니의 마음은 도저히 이해가 안 돼요. 아들은 만나는 여자에게 청혼할 거라네요. 시어머니를 교훈 삼아 저는 최대한 좋은 시어머니가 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